안녕하세요. 일 분 닥터 F 성형외과 이상준 원장입니다. 오늘은 정수리는 왜 모발이식 수술이 잘 안될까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일반적으로 정수리 부분에 고민이 있어서 내원하신 환자분들을 보면은 대부분은 모발이 굉장히 가늘고 숱이 조금 부족해요. 보통 사람 숱이 많으신 분이 백 개라고 가정하면은 한 구십 개 정도 있어요. 근데 머리가 가늘어요. 그래서 비쳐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그 모발의 밀도와 틈과 틈 사이가 많이 넓지 않기 때문에 그런 비좁은 공간에 모발 이식을 이제 수술을 하려다 보면은 기존의 멀쩡한 모발이 어, 모낭이 손상되어서 빠지는 동반탈락 같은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정수리의 모발 이식은 잘 하지도 않고 했을 때도 결과도 좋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치료에 있어서는 어, 모발 이식 수술 말고 어, 두피문신, 에스엠피 같은 시술을 권유해 드리거나 혹은 어, 병원에 내원하셔서 어, 탈모 관리 치료 프로그램을 통해서 기존의 모발을 가늘고 약한 애들을 굵고 건강하게 만들어서 숱이 많게 보이게 만드는 어, 그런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 분 완성, 일 분 닥터 이상준 원장이었습니다.
예뻐지고 싶어? 바비톡에게 물어봐. 뷰티는 바비톡.